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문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삼 일 화요일 이제 개장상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팅부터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봐야 되는 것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야간장에서의 종가는 삼백오십육 점 구공으로 마감을 하였으므로 이제 요즘에는 선물과 코스피 이백 지수의 차이가 거의 크게 나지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제 같은 경우에 삼오오 점 팔오에서 끝났다 그러면 거의 삼오오 정도에서 끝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야간장에서는 삼백오십육 점 구공에서 끝났다라고 한다면은 양 삼오칠에서의 등가 기준으로 끝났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양가격에서의 등가는 양 삼오칠로 지금은 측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봐야 되는 주요 포지션과 등가는 틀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등가 같은 경우에는 같은 값, 한마디로 정확하게 똑같은 값으로 이루어질 수는 없겠죠. 그래서 거의 유사한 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등가 같은 경우에는 양 삼오칠이 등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그러면은 삼오칠로 매매가 가능한지 먼저 살펴봐야 되겠죠. 삼오칠로 봤을 때는 등가의 값들이 오 점 사 정도로 측정이 되고 있는데 오 점 사에서 조금 위, 조금 아래로 봤을 때는 팔 점 삼칠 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어디일까요? 얘 같은 경우에 거의 등가 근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조금 더 위다, 아, 아래다라고 했을 때에는 칠 점 구사, 결국에는 일 포인트 위 아래로 흔들릴 수가 있고 그 밑으로는 칠 점 사공, 육 점 구일까지 흔들릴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값을 먹었을 때에는 구 점 오공, 구 점 사육, 구 점 삼이, 구 점 일오 순으로 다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양 삼오칠로는 매매가 상당히 힘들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삼오칠에서는 확실한 자리 하나가 있죠. 구 점 오공까지 넘어가는 쪽으로 완벽하게 방향성을 틀어주겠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멈추는 가격들이 존재를 한다면은 삼오칠의 가격을 볼 수가 있겠지만 멈추지 않는다면은 삼오칠로는 매매가 조금 힘들 수가 있다. 왜? 오 점 구공이 넘어가야지만 추격인데 오 점 구공이 넘어가려면 콜옵션도 이 포 반 정도가 올라가야 되고, 어, 하락을 할 때에도 이 점 반 정도가 이 점 오 포 정도가 내려가야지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가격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우리는 오늘 뭘 가지고서 매매를 해야 될까 라고 생각을 해봤더니만 양 삼오오가 그나마 유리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옵션 삼오오는 구 점 육공으로 끝났는데 이제 본인의 전고 야고를 회복했을 때 상승을, 그리고 상대방에서의 전고까지 있기 때문에 이 가격까지 넘었을 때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실제로는 삼백오십칠에서의 가격이 구 점 육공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십 점 육오, 십, 십 점 육오가 넘어가기 위해서는 선물이 삼백오십팔 점 오공까지 넘어가야지만 선물이 추가적인 상승이겠죠. 이것까지는 보기가 쉬울까요? 안 쉬울까요? 쉽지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풋옵션 삼오오는 상대방에서의 팔 점 공이만큼만 회복한다면 이 되기 때문에 이 가격도 거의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떨어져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 사이 동안에는 횡보의 구간이 너무나도 크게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 삼오오랑 삼오칠을 봤을 때는 아, 오늘 같은 경우에 풀이의 감소 구간이 현, 딱 정해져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매하기에는 상당히 오늘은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단타성으로 매매를 진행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시작 시에는 어떤 것을 보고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시작하자마자부터 콜옵션 삼오이가 상대방에서의 월고 십일 점 오공을 지지하여서 상승 시에는 바로 매수가 가능하지만 십일 점 오공을 회복하지 못하고 시작한다면은 오히려 하락 쪽으로 먼저 진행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풋옵션 삼오이에서는 볼 수 있는 가격들이 없어요. 그리고 풋옵션 삼오칠도 바로 볼 수 있는 가격들이 없습니다. 이럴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 가지의 기준을 잡던지 아니면은 이 가격이 넘기 전까지는 고점 매도의 형식으로 매매를 진행하시던지 둘 중에 하나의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양 삼오오와 삼오칠의 가격에 초점을 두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선물 예상지수는 삼백오십육 점 오오로 야간장에서의 종가 대비했을 때 영 점 삼오 포인트 아래에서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며 아직까지 장 시작 전이기 때문에 확인은 해줘야 되겠죠. 매도 잔량이 한 오백 개 정도가 높기 때문에 약간의 갭하락은 어, 기정사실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뭐부터 확인해야 될지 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에는 양가격에서의 교차가격 근처에서 시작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양가격의 교차가격을 중심으로 우리는 가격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양가격에서의 교차가격에서 칠 점 구사가 무너지는 쪽으로 하락을 먼저 선행으로 진행을 하시고 구 점 오공이 넘어간다면은 그때부터 추격을 하는 케이스로 움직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어, 지금 시간에는 아직까지는 유튜브에는 사람들이 많이 아, 안 와 계시는 것 같네요. 자, 현재 같은 경우에는 선물 예상지수가 삼백오십육 점 칠오 거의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시작 시에는 딱 봐야 될 가격이 콜옵션 삼오이가 십일 점 오공을 지키지 못한다면은 바로 고점 매도, 고점 매도로 대응하는 것이 유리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려보는 게 좋겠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우리 육십 분 봉으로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알겠지만 선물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급락을 했을 때가 있었어요. 급락을 했을 때 야간장에서 이때가 삼백육십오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야간장에서 삼백육십까지 떨어졌고, 주간장에서는 삼백육십이 무너지면서부터는 계속해서 하락을 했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듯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상승을 하더라도 삼백육십 선을 확 넘지 못한다면은 어, 상승보다는 고점에서 매도의 대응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조금 더 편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삼백육십이 넘으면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서 매매를 짧게 짧게라도 매수로 진행을 하시는 게 맞겠지만, 그 전까지는 삼백육십이 넘기 전까지는 고점 매도가 조금 더 유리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